네, 오늘은 저희 집 티구안 차량 또다시 견인해서 집으로 끌고 가는 영상인데요. 가다가 갑자기 배터리 경고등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긴급하게 인근 공영주차장에다 차량을 세우고 셀프 견인차를 불러서 다시 견인을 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번째로 지금이 벌써 이제 견인을 한 지 한 세 번째인데요. 보니까 이제 배터리 경고등이 이렇게 들어왔죠. 주행 중에 저게 갑자기 배터리 경고등이 들어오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데요. 계기판의 빨간색 경고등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바로 차를 세우시는 게 중요하고요. 지금 배터리 전압이 11.75V, 65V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배터리 전압이 계속 떨어지는 이유는 발전기가 충전을 못 시켜줘서 전압이 떨어지는 거고요. 토크프로 어플로도 배터리 전압을 모니터링 해보니까 지금 11.4, 11.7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지금 배터리 충전을 못하고 있어서 급하게 세웠고요. 이대로 계속 주행을 하면 차량이 갑자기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이제 대일상사에 다음날 이제 견인을 해서 중고는 아니죠. 재생이죠. 재생 발전기를 이제 장착을 하러 왔고요. 이게 호환 제품으로는 새 제품으로 호환 제품은 60만 원에 이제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장안평의 대일상사라는 곳에서는 저렇게 이제 재생을 해서 40만 원에 장착비 포함해서 40만 원에 장착을 해준다고 해서 대일상사까지 긴급 견인으로 또 이동을 해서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 안쪽에는 보니까 그 재생 발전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발전기 개수만 얼핏 잡아봐도 수백 개가 넘을 정도로 이곳은 발전기 전문으로 이제 재생을 하는 곳이구나 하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을 만큼 발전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저 안쪽에 보면 발전기 재생하는 작업장 잠깐 찍어봤는데요. 발전기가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고, 발전기는 단순히 껍데기하고 코일만 재사용하고 나머지 부분들, 소모성 부품들은 100% 다 신품을 장착해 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구성도 상당히 신품 못지않게 우수하고, 그리고 보증 서비스도 6개월 동안 가능하다고 하니까 크게 불안하지 않고 여기서 교환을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20만 원이 어떻게 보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돈인데, 이게 차의 수리비가 계속 들어가다 보면 나중에는 이게 은근히 스트레스가 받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20만 원도 큰 돈이긴 하지만 또 좀 수리비도 좀 아껴보고자 이쪽에서 수리를 하게 됐고요. 이렇게 두 분이서 작업을 하시는데 위쪽과 아래쪽에서 두 분이서 탈거 후 장착까지 한 1시간도 안 걸려서 이제 작업을 끝내주셨고요. 이 작업이 이제 마치고 나서 차량 이제 시동을 걸어보니까 출력 전압이 14V 이상으로 잘 출력이 되어줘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이제 집에까지 이제 다시 끌고 올 수가 있었는데요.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집에 만약에 발전기가 고장이 나서 이제 수입차 발전기 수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라면 장안평에 있는 대일상사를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